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유, 예, 예, 예.
옛날에는 시장에 가면은 모래판 있고 그 비암장수 나와서 한 말씀 하시죠. 예. 저도 지금 와 있는 데가 재래시장에 와 있습니다. 싸전 옆에 하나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검은 가방에서 뱀을 한 마리 꺼낼 것 같으면, 야, 저는 뱀장수구나 하실 분이 계실지 몰라도 저는 장마다 돌아다니는 그런 떠돌이 뱀장수가 아니에요.
예,
아니다.
여러분 박수.
박수.
또 저는 국민 보건 증진을 위해서 수고한다고 하여서 국민건강증진협회장과
아, 너무 치지 마.
보사부 장관의 표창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아, 박수! 이게 뭐 박수 나오고. 정경을 이렇게 훌륭한 사람한테 이거.
여러분이 우리 동네나 뭐 다 보면은 교회가 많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목사입니다. 저도 오늘 목사 한 마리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무 목자, 뱀사자, 나무 위로 살살 걸어 뛰어다니는 놈, 요놈도 목사입니다. 여러분, 또 여러 교회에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분과 기도를 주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을 우리가 전도사님이라고 부르십니다. 저도 오늘 전도사 한마디 가져왔습니다. <laughs> 밭전자, 길도자, 비암사자, 논두렁 사이로 살살 기어다니는 놈, 요놈도 전도사.
웬일이냐?
야.
웬일이야?
신버전이네.
멋있어. 여러분이 그럼 제가 이걸 왜 가져왔느냐?
저 코미디 나오고 생겼다.
야, 아들은 저리 가라. 아들은 가고 가서 엄마 아버지 손잡고 나와라. 네.
같이
한잔 한잔 합니까? 아, 여기
<laughs> 한 잔까지. 나, 나, 나도 한 잔.
어우, 좋네 이거.
이와 제가 이거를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만은 제 친구가 부산 해운대에 사는 분이 있어요. 이놈은 결혼해서부터 취업을 한 적이, 돈을 벌어온 적이 없어. 그는 완전 백수요. 그런데도 부부 금술은 엄청나게 좋아. 왜냐? 그놈은 일 년에 나한테 와가지고 한 두세 번을 구워 먹고 와. <laughs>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이런 복 저런 복 다 받아도요, 마누라하고 밤에 재미를 돋굴 수 있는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이 오늘 제 거 잘 듣고 가져가서 활용을 하셔야 돼요. 부산에 사는 내 친구 놈은
나도 한 마리.
어, 아까도 얘기 말씀드렸지만은 이놈은 저한테 석 달에 한 번씩 와서 가져갑니다.
예, 예. 거기 진짜 파는 거구나.
여기, 여기, 여기 뜨끔한, 뜨끔한 놈들이 많구나.
이놈은요, 일반 팬티, 경상도 말로 사리, 일본 말로 사리마다라고 그러는데 그거 그냥 사서 못 입어요.
진짜 파는 거야.
꼭 가죽 제품 하는데 가서 팬티 맞춰서 입습니다. 왜 그러신지 알지요? 이놈은 버스 타거나 대중교통을 이용을 못해요. 맨 성추행범으로 걸려가지고. 제가요, 뱀장수 그만두고 저기 양주하고 파주 사이에 비암장수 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실제로 있어요.
진짜 거야.
인터넷에 들어가서 찾아보시면은 양주에 비암장수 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 삽니다. 저를 찾아오시려면은 인터넷 쳐가지고 그쪽으로 오시면은 마을회관에서 언제든지
이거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오늘은 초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막 인터넷으로 올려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거나, 믿거나 말거나.
감사합니다.